자, 이거는 remember to부정사 오는 거랑 ing 오는 거니까. 자, 너의 생각을 긍정적으로 긍정적이게 유지하는 걸 명심해. 자, 여기서 for는 위해서가 아니죠. 왜냐하면, 왜냐하면. 알겠어?
네.
자, 왜냐하면 너의 생각이 너의 삶이 될 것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자, 나는 자, 이 호텔에서 지냈던 것을 기억한다. 자, 여기에 위치해 있는 나의 지난 휴가 동안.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자, 여기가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지? 자, 정부는 말했대요. 뭐라고? 자, it은 여기서 정부지, 정부. 자, 정부가 도와줄 거라고 작은 사업체를 자, 재정적으로 도와줄 거라고 말했다. 자, 근데 그 사업체가 어떤 사업체인데?
지원.
모르는, 알겠어? 모르는 사업체를. 자, 뭐를, 여기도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죠? 자, 뭐를 몰랐던 사업체야? 자, 그들이 자격이 있다라는 걸.
있는.
자, 뭐에 대해서?
작년.
작년에 assistance 원조에 대해서. 그러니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었는데 그 사실을 몰랐던 작은 비즈니스에 재정적으로 도와줄 거라고 말했다.
받지 사람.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68번. 자, 우리는 자, 일반적으로 typically 자, 무언가를 찾는데 자, 어떤 무언가예요? confirm 확인하다. 자, 우리의 현재 존재하고 있는 신념을 확인하는 무언가를 찾는데.
믿음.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and 다음에 ignore가 있어요. 자, 얘를 B라고 하면 A가 될 수 있는 게 뭐야?
Confirm.
confirm 만? Confirm만? 그건 왜 봐? 볼 필요가 뭐가 있어?
Ignore 뜻이 뭔데?
무시하다.
그래, 무시하다잖아. 그럼 얘가 B잖아. And 다음에 B잖아.
네.
그럼 얘가 A가 될 수 있는 게 뭐 있어요? confirm만 있어?
Existing?
에? Existing이 동사야 지금?
아니요. Look for.
Look for도 있잖아.
예.
알겠어, 모르겠어? 그럼 해석을 할 때 이거를 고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얘가 A가 confirm이라면 무시하는 것을 찾는다가 될 거고 A가 look for면 무시한다가 될 거 아니에요.
네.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예.
자, 그러면 이거는 내용으로 봐야 될 거 아니야. 형태가 똑같으니까. 자, 정보를 무시한다. 어떤 정보? 우리가 이미 생각하고 있는 것을 반박하는 정보.
반대하는. 반박하는.
자, 그러면 A가 뭐가 되는 거예요? 지금 해석을 해보니까.
반박하는. Look for?
Look for죠, look for. 자, 지금 큰 내용이 뭐야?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거, 우리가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걸 확인해주고, 우리가 이미 생각하는 거에 반대하는 거, 우리가 생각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정보, 이거잖아.
네.
그죠? 그런 것들은 찾고, 이런 것들은 무시한다. 알겠죠? 여기서 요거로 될 것 같기도 돼. 알겠어? 근데 어쨌든 그거를 고민을 했어야 된다고. 알겠지? 얘가 얘랑 병렬인지 얘랑 병렬인지. 여기는 이제 둘 다 의미가 뭐 될 수는 있어요. 뭔 말인지 알겠어?
예. 예, 63번도.
63번 있어?
네.
응. 그 63번? 자, 한 세기 이상 동안, more than은 뭐뭐 이상. 자, 사이코니까 뭐야? 사이코 심리죠, 심리. 자, 심리 분석학자들은 궁금해 왔대요. 자, 여기선 인지 아닌지지. 자, 뭐가 꿈이 다가오는 현실에
예.
반영인지 아닌지 알지? 그 예지몽 뭐 그런 거죠. 예지몽. 그 다음에 몇 번이지?
72번이요.
자, 72번은 요 전치사의 목적어죠. 자, 그는 그 아이디어를, 그 생각을 포기했대요. 그 아이디어가 이거 동격의 of라고 했어. 그 아이디어가 뭔데? 자, 변호사로서 생계를 유지하겠다라는 생각을 포기했대. 자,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지. devote A to B예요. A를 B에 헌신하다. 자신을, 자, 전치사 to라고 했어 얘도. 자, 연기하는 거에 헌신하기 위해서야. 자, and demonstrated예요. 자, 얘가 B잖아. 그럼 A가 뭐예요, 얘는? 뭘 고민해, 씨부를 하나밖에 없는데.
Devote.
에?
예.
지금 뭐. 자, demonstrated잖아.
예.
그럼 and 다음에 B 병렬이잖아. 그럼 뭐가 나 형태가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예.
근데 devote는 원형인데 뭐가 A야, 이게 씨부를.
Gave up.
Gave up이지 뭐야? 둘 다 과거니까 하나밖에 없는데 뭘 고민을 해. 이해돼, 안 돼?
예.
자, 그 결과 보여줬다. 그의 강한 헌신을.
헌신.
뭐에 대한? 영화와 연극에 대한. 이거잖아. 뭘 고민을 해. 지금 고민할 게 뭐 있어요? 숙제할 때 고민해야지. And 다음에 나온 거 그러면 해석할 때 그냥 막 하지 말고 한 문장으로 써보라고 하는 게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한 문장으로 써보려고 하면 당연한 거 아니야? 아까 것도 그렇고 고민할 게 뭐 있어? 여기까지인가요?
예.